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여러분이 맛있는 아이스크림으로 날 기쁘게 해주면 좋겠어. 재미있네. 난 한 번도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 잘 되기를 바라야지. 아이스크림은 차가운 거니까 얼음이 없이는 안 되겠지. 얼음을 믹서기에 집어넣고 잘 갈아줘야 해. 제시, 믹서기 뚜껑 닫는 걸 잊은 것 같네. 괜찮아. 얼음 조각은 네 목 뒤에 넣어서 정신을 차리게 할 거야. 오, 뭐야? 이게 뭐지? 도와줘. 차가워. 하나도 웃기지 않아. 왜 이런 장난을 하는 거야? 이건 유익한 부분이 있었어. 내가 뚜껑을 찾았거든. 자, 이제 차분하게 얼음을 갈 수가 있겠다. 됐어. 이제 이 얼음 조각을 컵에 옮겨 담아야지. 그렇게 하면 아이스크림을 편하게 먹을 수가 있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란다. 가장 중요한 일이 남았지. 얼음에 맛있는 탄산음료를 붓는 거야. 난 두 가지 환타를 골랐어. 내 작품에 필요한 맛이야. 훌륭해. 이게 아이스크림이야? 이건 그냥 탄산음료를 부은 얼음이잖아. 내 기계가 진짜로 제대로 된 딸기 아이스크림을 거의 다 만들고 있어. 이제 필요한 틀을 놓고 이 안에 아이스크림을 조심히 담는 거야. 그럼 진짜 제대로 된 아이스크림 케이크 만들어지는 거지. 이건 멋지지 않니? 이제 냉장고에 집어넣어야지. 조금 더 얼을 수 있도록. 이건 정말 끝내줄 거야. 잘 봐. 이제 냉장고 속에 집어넣고 조금만 기다리면 돼. 이건 무슨 소리야? 너희들은 정말 재미없어. 난 당신들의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더 재미있게 딸기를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됐네. 전기톱은 더 이상 필요 없고. 딸기가 맛있네. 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해. 여기에 우유와 꿈틀이 젤리를 넣어야 해. 이건 분명 누구나 좋아할 거야. 잘 섞어보자. 이제 냉매가스를 뿌려줄 시간이야. 내 아이스크림이 차갑게 되도록. 자, 어때? 내 케이크 다 됐어. 정확히 말하면 거의 다 됐지. 이제 여러 층을 만들기만 하면 돼. 그럼 진짜 성처럼 보일 거야. 와플콘을 몇 개 여기에 추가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 이것 좀 봐. 내 아이스크림은 아주 귀엽게 생긴 해골 모양의 컵에 담을 거야. 아마도 아주 멋져 보일걸?
어? 하지만 셰프의 성도 못지않게 멋진데. 셰프가 이기게 둘 수는 없어. 케이크를 조금 터트려야겠어. 작은 다이너마이트면 아주 적당할 것 같아. 이제 조금 기다려볼까? 이것 봐, 진짜 그럴듯하면서 아주 맛있는 해골이 내가 만들었어. 멋진데? 소피, 이제 승자를 선택할 시간이야. 뭐부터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 <laughs> 이럴 수가. 아이스크림 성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어서 먹어봐야겠다. 아니, 이거 마지막으로 남겨두자. 시작은 다른 경쟁자들의 것을 먹어야겠어. 제시가 뭘 만들었지? 후후, 맛이 이상해. 환타와 물을 섞어 놓은 것 같아. 맛없어. 이제 웬즈데이가 만든 아이스크림 먹어볼 시간이야. 아주 멋있어 보이는데? 좋아. 그래, 맛도 괜찮아. 마음에 들어. 하지만 중요한 경쟁자가 앞에 있어. 이제 이 아이스크림 성을 먹어볼 시간이야. 정말 멋지다. 이건 끝내주게 맛있어. 모든 와플콘을 다 먹고 싶어. 어? 어디서 폭탄이 나온 거야? 숨자. 이게 뭐였지? 내 불쌍한 케이크. 잘 됐네. 안 돼. 이거 멋졌었는데. 하지만 너무 위험해. 이번 라운드의 승자는 웬즈데이야. 축하해. 내가 각오하라고 말했잖아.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나에게 피자를 만들어주세요. 재미있네. 정말로 피자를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은 없어. 하지만 잘 되기를 바라봐야지. 만들어진 반죽은 너무 단단한 것 같아. 세상에서 처음으로 단 음식으로 피자를 만들 거야. 소피가 단 것을 좋아하니까. 그래서 내가 이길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 먼저는 마시멜로를 녹여야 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이걸 녹여야지. 됐어. 이제 이 녹인 마시멜로에 바로 팝콘을 집어넣는 거야. 이건 벌써 아주 맛있어 보이네. 이제 이걸 아주 잘 섞어줘야 해. 이게 피자를 만들 바탕이야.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지 봐. 이거 무슨 이상한 손이야? 이건 그냥 손이 아니야. 이건 내 친구야. 이 손이 피자를 만들 반죽 만드는 것을 도와주고 있어. 아, 그래? 정말 제대로 일하는 것 같네. 아직까지 손이 경험이 많지 않을 뿐이야. 좋아, 그만 떠들고. 이제 피자를 만들 시간이야. 분발해. 반죽으로 동그란 피자 모양을 만들고 여기에 토마토 소스를 바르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는 치즈를 뿌려줘야 해. 치즈로 뭔가 멋진 그림을 그려야지. 이게 끝이 아니야.
올리브도 빠지면 안 되겠지. 얘들아, 난 피자를 평생 만들어 왔어. 너희들은 나랑 경쟁이 안 된다고. 내 피자의 기본은 색깔 있는 치즈야. 그렇다는 말은 내 피자가 너희들 것보다 훨씬 예쁘다는 거지. 오, 정말 훌륭해. 색깔 아름답지 않니? 하지만 내 피자는 화형 방사기를 이용해서 구울 거야. 시작한다. 됐어. 누가 이런 미친 물건을 주방에 들여오는 거야? 이건 정말 끔찍한 일이야. 그런데 내 피자가 이미 구워졌네. 그렇다면 Wednesday에게 고마워해야겠어. 너희들 피자를 다 만들었어? 그렇다면 나도 어서 내 피자에 다른 달콤한 것을 추가해야지. 예를 들면 누텔라도 조금, 곰돌이 젤리, 그리고 당연히 스키틀즈 사탕도 빠지면 안 되지. 소피, 어서 먹어. 와, 대단하다. 모든 피자가 아주 맛있어 보여. 뭐부터 시작해야 좋을지 모르겠어. 달콤한 피자부터 시작해볼게. 제시, 바로 말할게. 이걸 손으로 먹기는 너무 불편해. 그런데 물론 맛있어. 하지만 너무 달아. 이제 Wednesday가 뭘 만들었는지 봐볼까? 얘는 피자에 무서운 것을 그리지도 않았어. 이건 뭐야? 올리브? 난 올리브를 싫어해. 미안해, Wednesday. 올리브가 들어간 피자를 좋아할 수가 없어. 이건 너무 끔찍해. 이제 셰프 샘이 만든 피자를 먹어보는 일만 남았어. 이건 나를 기쁘게 해주기를 바래야지. 맛있다. 치즈가 너무 좋아. 특히 이렇게 예쁘고 색깔 있는 치즈는 더 고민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쭉쭉 늘어나는데? 이게 이번 라운드 최고의 피자야. 축하해. 내가 평생 피자를 만들었다고 말했잖아. 고마워, 소피. 난 이런 젤리가 먹고 싶어. 이걸 만들어줘? 그래, 좋아. 좋았어. 내가 만들어줄게. 젤리를 어떻게 만들지? 나에게 환타가 있어. 뚜껑을 열어야지. 뚜껑 열기가 어렵네. 병이 이렇게 커서 이 뚜껑을 열 수가 없어. 생각났어. 이걸 좀 잡아줘. 이렇게. 잘 잡아. 이렇게. 조금만 더. 이리 줘. 다 흘려버리기 전에. 아, 물론 고마워. 정말 맛있네. 잘 봐. 질투하지 마, 엠마. 정말 멋진 한타야. 하지만 젤리가 필요해. 꿀을 집어넣고 맛있게. 와, 이건 꼭 먹어봐야 해.
냠냠, 냄새가 끝내주네. 너무 달콤해. 조금 더 먹자. 내 음료수에 필요한 것이 이거야. 병에 집어넣자. 오, 맞아. 젤리 조금만 더. 넌 단 것을 너무 좋아하는구나. 그래. 아니야, 끝내야 해. 정말 맛있네. 한 방울이 들어갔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흘려넣자. 조금만 더. 뭔가 생각해내야겠어. 오, 그래. 생각났어. 지금 뭔가 생각났어. 곧 돌아올게. 그래, 이거야. 귀여운 꿀벌들아. 내가 꿀을 조금 가져갈게. 너희들 나에게 달려드는 거야? 안 돼. 왜 너희들 여기로 날아오는 거야? 아야, 난 그냥 꿀이 필요한 거야. 휴, 겨우 도망쳤어. 이제 나에게 진짜 자연산 꿀이 생겼어. 아주 많아. 정말 맛있다. 바로 이거지. 조금씩 그리고 조금 더. 부어넣고 뚜껑을 닫아야지. 꼭 잘 흔들어줘야 해. 젤리가 거의 다 만들어졌어. 이걸 냉장고 안에 넣어둬야 해. 그렇지? 이렇게 하니 더 낫네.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냄비는 준비됐어. 나에게 멋진 거미가 있어. 멋진 바퀴벌레도. 쑥 한 뿌리와 마법의 깃털. 맛을 내는 놀라운 알약과 마법의 물약. 이건 엄청난 마법의 젤리가 만들어질 거야. 하지만 오징어 앞다리가 빠지면 안 되겠지? 맛을 내기 위해 필요한 거야. 이제 이걸 모두 함께 잘 섞어줘야지. 정말 기적 같은 젤리야. 너무 마음에 들어. 난 후바부바 껌을 가지고 이건 너무 좋아. 정말 맛있는 기다란 껌이야. 그래, 이게 필요한 거지. 믹서 안에 더 많이 집어넣고 마지막까지 채워넣고. 믹서가 어디 있지? 내가 지금 이걸 갈아줄 거야. 가장 좋은 꿀을 가지고. 그래, 이거야. 꼭 꿀을 넣어줘야 해. 이렇게. 자, 끝내주게 맛있는 후바부바 젤리가 만들어졌어. 그녀가 분명히 이걸 좋아할 거야. 정말 맛있네. 이제 이걸 모두 병 안에 담아야 해. 색깔도 좋고 이제 냉매가스를 이용해서 차갑게 만들어야 해. 더 많이 뿌려줘야지.
내 젤리가 가장 맛있어. 멋있어 보이고 잊을 수 없는 맛일 거야. 물론 반짝이도 조금 뿌려줘야지. 마법의 냉각 반짝이야. 어때? 다 만들어진 것 같아. 와, 정말 차가운 커다란 젤리병이야. 이것 봐. 우와, 뭐부터 시작하지? 이 하늘색 젤리부터 시작해야지. 색깔이 정말 예쁘다. 그래, 이건 정말 맛있네. 그런데 이건 뭐지? 오, 꿀벌이야? 정말 이상하네. 다른 것을 먹어봐야겠어. 이 분홍색 병이 맛있어 보인다. 그래, 정말 맛있어. 게다가 풍선도 불 수가 있어. 아주 재미있고 맛있어. 세 번째 젤리를 먹어봐야지. 이건 별로 맛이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이걸 먹어볼 거야. 눈알 젤리와 함께. 충분히? 오, 나 이거 무슨 일이지? 안 돼. 난 이걸 마시지 않을 거야. 정말 무서웠어. 이게 가장 맛있어. 아니야, 내게 더 맛있어. 난 막대 사탕을 먹고 싶어. 이렇게 예쁜 사탕? 하하, 뭘 만들어야 하는지 알고 있어. 인형을 가지고 정확히 말하면 일부분이야. 팔은 떼어내고. 인형의 팔이 왜 필요해? 이제 주걱이야. 오븐에 스위치를 켜고 설탕을 더 넣고 물을 넣고 모두 잘 섞어주면 아주 맛있는 사탕을 만들 거야. 물론 검정색 색소를 집어넣는 것도 잊지 말아야지. 예쁜 사탕을 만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거야. 끝내주는 막대 사탕이 만들어질 거야. 이제 이걸 컵에 붓고 인형 팔을 안에 집어넣어야 해. 만들어진 막대 사탕을 꺼내야겠지? 그래, 이거야. 이브닝 드레스의 팔처럼 인형 팔에 설탕을 뿌려줘야지. 뭔가 생각해야 해. 숟가락. 좋았어. 여기에 설탕을 담아야 해. 더 많이. 가스토치를 이용하면 훨씬 더 빨리 만들 수 있어. 호, 이게 너무 타버린 것 같네. 그래도 먹어봐야지. 설탕이 다 탔어. 우, 너무 뜨거워. 내 혀. 식혀봐. 맞아, 식혀야겠어. 냉장고가 어디 있지? 잠깐 막대 사탕을 냉장고에 넣어두면 더 좋아질 거야. 오, 아주 좋아. 이 빨간 시럽에 설탕을 집어넣었지?
아주 좋아. 정말 맛있는 사탕이 만들어지고 있어. 좋았어. 이제 조금 섞어주기만 하면 돼. 이제 된 것 같네. 이렇게 기다란 사탕이 만들어졌어. 이걸 가늘고 길게 만들어야지. 너무 좋아. 아주 하얀색 사탕을 추가해서 두 개를 붙여서 멋진 사탕을 만들 거야. 이런 막대 모양의 사탕을 돌돌 감아서 이제 모양을 만들어야지. 좋았어. 난 천재적인 요리사야. 내 사탕이 어디 있지? 만들어졌는지 궁금한데? 오, 사탕이 떨어지지 않아. 아야, 너무 아파. 케이티에게 가져다 줘야지. 이렇게 만들어졌어. 내 막대 사탕을 봐. 우와, 여러 가지야. 이건 뭐야? 냄새부터 별론데? 이걸 먹어보기는 할 거야. 하지만 너무 끔찍해. 이건 뭔가 이상하게 생겼네. 냄새도 안 좋아. 맛은 그제 고래. 충분히 먹을 만은 했어. 왜 내 인형의 팔을 떼어낸 거야? 정말 끔찍해. 너무 이상한 아이디어야. 이 막대 사탕은 꼭 먹어봐야겠네. 정말 예쁜 막대 사탕이야. 보기에도 아주 좋아. 냠냠냠. 그래, 이게 가장 맛있네. Yes. 내 작품은 의심의 여지가 없지. 마지막 터치? 수박이야. 난 수박을 먹고 싶어. 그래, 이걸로 뭘 하지? 이걸 어떻게 깨뜨린다? 이렇게 해볼까? 주먹으로 해봐야겠어. 온 힘을 다해야지. 자, 받아라. 못하겠네. 난 이걸 이용할 거야. 전동톱. 내가 지금부터 빨리 끝내줄게. 왜 그래? 네 쓰레기를 나한테 던지지 마. Wednesday, 조심해. 너무해. 난 수박 껍질을 다 뒤집어 썼어. 난 멋진 수박을 만들 거야. 난 수박을 내 모양으로 만들 거라고. 정말 이상하게 생겼네. 난 훨씬 더 조심히 만들 거야. 자, 조각을 잘라내고 이건 나에게 필요 없어. 핸드믹서를 가지고 수박 껍질은 건드리지 않고 내용물은 모두 갈아내는 거야. 이제 필요 없는 것은 모두 쏟아내야 해. 이건 믿기지 않게 맛있을 거야. 젤라틴을 넣고 물을 조금 넣고 잘 섞어줘야 해. 물론 색소도 넣어야지. 난 달콤한 수박을 만들 거야. 아주 맛있는. 꾸준하게 집어넣어야 해. 무지개 수박이 만들어질 거야. 정말 형편없어. 네 말이 동의하지 않아. 계속하자. 먼저 빨간색 젤리는 붓고 그 다음은 오렌지 젤리, 노란색, 무지개색을 전부 집어넣을 거야. 층을 만들고 수박 뚜껑을 닫아. 내 수박은 끝내줘. 넌 어때?
그저 그래. 자, 내가 널 깨뜨릴 거야. 내 손이 망가졌어. 나 너무 아파. 도움이 필요하겠네. 이게 나에게 있어. 오, 손이 살았어. 고양이 같아. 그럴지도 몰라. 더 이상 수박을 그렇게 세게 때리지 마. 잘 봐. 한 번에 끝. 끝? 그렇게 간다니? 고마워. 그래, 난 그런 사람이야. 자, 숟가락을 가지고 수박 속을 파봐야지. 자, 이게 내 비법이야. 여기 수박들이 있어. 골라봐. 뭐부터 시작하지? 좋아, 이것부터 먹어보자. 어떻게 먹지? 숟가락으로 한 조각 파내야지. 맛있다. 나쁘지 않아. 어? 이건 뇌야? 이건 먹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먹어봐야겠지? 이것도 나쁘진 않네. 이건 뭐야? 왜 닫혀있지? 이걸 어떻게 열어? 칼을 가지고 쪼개야겠어. 수박을 잘라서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 와, 이건 정말 재밌다. 믿기지 않게 맛있는 수박이야. 이게 가장 맛있어. 처음 먹어본 맛이야. 지금까지 먹은 수박 중에 정말 최고였어. 당연히 이게 우승이야. 뭐라고 했어? 그래. 네 것도 나쁘진 않아. 이건 공평하지 않아.